위에 한 개, 아래 세 개. 주변 경계 잘해. 위쪽 건물들 거, 경계 잘하자. 아, 야, 로켓 좀, 아, 일부러 좀 천천히 잡을 걸 그랬나?
사람 바닥에 있네. 몇 개 바닥에 있는 거지?
나 이거 하나, 이거 올라올 때 조심해. 바다가 한 개 없으니까. 위에 올라온 사람 누구야?
저요.
오케이. 제키야, 위에 거 네가 확인해.
네.
잘 뽑을 수 있지?
네.
<laughs>
여기도 용광로가 있네? 안에?
제일 바깥에 침낭 누가 깼네.
야, 제일 큰 집 근데 개꿀이었다. 아무리 생각해도 형들. 오랜만에 꿀집이었어요, 여러분. 씨포 몇 개 나왔었죠? 일곱 개?
일곱 개, 아홉
아홉 개인가? 일곱 개인가?
일곱 개일걸요?
로켓이 아홉 개고 씨포가 일곱 개.
개. 예. 여기서 근데 가볍게 씨포 두 박스랑 에미사고 하나랑 그런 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
그 정도로 나와주면 이 집, 여기 있는 집 다 털 수 있지 뭐. 아, 근데 좀 아깝네.
그냥
얘네가 여러분 다 한 클랜일까요? 아니면 여러 클랜이 연합해서 사는 걸까요, 여러분?
야, 야, 제가 보기엔 연합 같긴.
플랜이 좀 아니.
아, 그러니까 클랜 단예도 있고 안 단예가 많아서
아, 근데 이건 여기는요, 여러분 무조건 건차 두 개입니다. 이, 이, 이 집은 건차 위에도 있어요. 여기도 아이템이 있을 것 같냐? 여기는 막루라기보다는 여러분 템을 저장하는 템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집도.
여기도 좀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거 안에 보면 이거 창, 문 같은 거 아직 안 달려 있는 것 같아요.
나무 있는 사람 이십, 아, 이 층 건차네.
얘는 집이 죄다 해치가 죄다 없는데요? 비번이?
아따 활활 탄다. 파대가 도림. <laughs> 뭘 와르르 가게야 형들. 와르르 하면 형들 지루해 하잖아. 무슨 와르르야 와르르는. 우리 로켓 막 어? 백 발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딱 삼십 발 들고 나왔는데 맨날 와르르 하지 맨날. 와르르 했뇨? 응? 안 했뇨?
근데 진짜 이거 큰 집은 와르르가 더 빠를 것 같은데요?
어디?
이거 이거 우리 처음에 말했던 집.
높은 거?
네.
야, 그거 와르르 하려면 엄청 걸려. 그게 어떤 집인지 알아? 그거
꺼졌어요, 위에.
어, 위에 거 확인해.
근데 위에 뚫는 거랑
뜨아! 씨씨티비 한 개 일단. 아이씨.
위로 뚫는 거랑 와르르랑 똑같을 것 같은데요?
야, 생각해봐. 잘 봐. 가운데 삼각 토대가 여섯 개야. 그 다음에 사각, 삼각, 사각, 삼각, 사각, 삼각, 사각, 삼각 이렇게 돼 있는 집이야.
네.
그럼 열네 개를 부셔야 돼. 그 사이에 만약에 벽이 있다 생각해봐. 그럼 몇 개 부셔야 돼? 열네 개 곱하기 이만 해도 스물여덟 개야.
위에 상자 열어봐, 니가 거기.
핑이 몇 개인데요?
제키 열어봐.
예. 고속 소위.
어, 어, 나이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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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랜만에 본다, 뭔가 그거.
어, 고속소위 오랜만에 보네.
형,
어.
한 십오 층 되는 것 같은데?
그, 여기 건차가 안 뜨는 곳으로 올라와 봤는데 용광로에 유황 광석이 있었거든요.
어.
근데 거의, 아니, 적게 나왔는데, 그니까 그, 굽고, 그,
몇 개?
밑에 하나 꺼졌어요.
유황만 가져간 거죠.
아, 에이케이 한 개.
그러니까 유황 있을 것 같은데, 이쪽에.
나 반달쇼에도 꺼졌어.
뒤야, 니가 확인해. 제발!
상자가 안 보여.
그대로 나와, 그대로 나와, 그대로 나와, 빼지마, 그대로 나와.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소총탄 형님들. 자, 괜찮아요. 자, 급하게 한 레이드 치고 나쁘지.
세 개 잡은 총알 탔어.
가자. 그래도 뭐 고속이랑 소위 로켓 얻었으니까요, 여러분. 고속이 뭐 중요한 거죠. 네, 피 조금씩 남은 것들 고속으로 다 처리하면 되거든요. 폭발탄이랑. 네가 말한 데가 어디야?
왼쪽 끝이요.
왼쪽 끝? 뭔 소리야, 형들.
개인 집인가, 이게?
오늘 내가 열어가지고 씨포로켓 한 박스랑 에미 사고 나왔습니다, 형님들. 왜 그러세요? 아, 정말 섭섭하게 또. 나 밀지 말아줄래? 밀지 말아줘. 부탁할게.
뭐야, 이 원신?
저희 아니에요, 원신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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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원신 아니야?
우리 팀인데?
어, 우리 집 들어가는데?
우리 팀인데요?
우리 팀인데?
아, 라인이네.
라인, 야, 너 아이템 잃었냐? 라인이?
죽었다고 했잖아요.
아니, 니 죽었는데 아이템 어쨌어?
증발했죠.
야, 이 새끼야, 뭐가 그렇게 당당해?
아니, 당당하게 제가 죽었다고 템 먹어달라고 했는데
덤덤하다.
어. 네가 와서 당연히 먹을 줄 알았지.
조용하시더라고요. 네, 당연히 먹을 줄 알았죠, 저도.
나 죽었, 어, 죽었다는 소리만 들었는데.
저 그리고 바로 태어나자마자 누가 헤드샷 쐈어요.
누가 샀냐?
헬기인가?
어?
뭐냐.
누군데?
안 나와요, 에프 일도. 에프 일 지금 다.
아니, 이 새끼. 개.
에케는 건졌어요.
어?
에케는.
네가 소이로켓 죽었냐?
아니, 총알로 죽은 것 같은데?
어, 아직 혹시 남아있지 않나?
아니, 근데 왜 못 찾아?
헬기에 죽은 거 아니야?
헬기
아니, 아이템.
제가 초반에, 초반에 바로 죽었잖아요, 헤드 맞고.
헤드 안 때리지 않나?
그러니까 왜 못 찾냐고.
그 헬기 헤드 맞았어요, 헬기 헤드.
근데 이 집도 안에 왜 이렇게 프레임을 좋아해?
아니, 뭐야? 야, 올려줘봐, 나.
유황은,
나 올려줘봐, 올려줘봐.
유황은 어딘가에 있을 텐데.
그러니까. 이거 한 세 박스 있을 텐데, 로트 때도.
한 명 더 올려줘. 여기로 올려줘봐, 글로. 조심해. 아니, 들어가면, 야, 야, 라인아!
이 집은 너무.
네?
비몸인 김에 잘됐다. 너도 올라와봐. boosting 좀 해라, 니가.
어디 쪽이에요?
여기, 여기 총소리 나는데.
아, 하나 더 있네. 어, 문 열려있다. 나이스, 개꿀. 어, 괜찮니? 타고 있는데?
이쪽으로 오셔야 돼요. 아까 왔던 쪽.
어.
네, 이쪽.
아우, 여기서 끼어.
싸구려 커피를 마신다.
거기 그거 있어요, 꼬리. 됐어요.
다 깼어요, 다 깼어요.
이제 꼬리 없어졌어요, 꼬리 없어졌어요.
뭐야?
아, 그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.
자기들이 boosting 해주겠다고 먼저 올라가네.
<laughs>
저는 이만 갑니다.
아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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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no no no, come on, come on, come on.
Kill all.
용광로,
가운데로 가면 안 돼요? 빠져요.
어, 용광로에 야, 철 들어있다.
여기, 여기를 이렇게 하면 더 편한데?
철 거의 풀로 들어있음.
여기, 여기, 여기. 거기 말고 여기.
야, 얘네 엄청 많나 보네. 광석.
형, 얘네 개인 집인 것 같아요. 저기도 용광로에 그냥 광석만 조금 들어있었어요.
Kill all 그 다음을 못 읽어. 아이, 무슨 소리세요. Kill all trolls.
아, 뭔가 형들 로켓 한 발 쏘기는 되게 아까운데. 고속이 해치에 얼마 들어가지?
근데 이 집에는 없을 거야. 역.
야, 일단 철이 많아, 일단은. 안에. 야, 라인아 형 좀 올려줘봐. 라인! 야, 이 새끼야. 멍 때려? 야, 누가 저 집에서, 아니, 내가 갔다 올게, 그냥. 자, 주변 경계하자. 야, 또 다른, 이 집 털래? 제일 길쭉한 집?
근데 중요한 건 다 털어가지고 여기는.
뭐 더 있을까요?
아, 야, 근데 이거밖에 없을 리가 없어. 이거밖에 안 나올 리가.
그냥 개인 집 같아요. 막로만 같이 쓰고.
나 올려줘. 두 명이 올라가자, 두 명이.
오,
아, 점프 안 되네.
어, 깜짝이야.
한 발 더 쏠게. 오, 많이 깔린다, 고속 형들. 고속 두 발이 그냥 로켓 한 발 정도네요. 나와봐. 야, 한 명 더 와야 될 것 같다. 야, 너 내려오면 어떡하냐.
저 어차피 든 거 없잖아요.
헉, 뼈조각. 뼈조각 존나 많고.
아니, 뭐야.
나무 있고. 야, 이거는 뚫어야겠다, 여기는 형들. 그쵸?
둘 다 뚫어요?
여기가 용광로 한 개. 여기도 용광로. 저기가 들어오는 길 같고. 나와봐라.
음.
이 가운데가 건찬가? 한 명 더 내려와. 누구야? 도메니카 내려와. 형 눕혀라.
천천히. 잠깐, 잠깐, 잠깐. 다시. 됐어! 오케이. 살려주고. 자, 딱 봐도 건차했죠, 여러분? 가운데가. 근데 여기를 네 발을 쏘면 이거 두 개도 같이 깨질 겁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잠깐만. 템방이 이게 끝인가? 도메니카 여기 준비. 거기 말고. 거긴 용광로고 어차피. 거기 말고 여기 옆에. 아, 밑에 거 벗어봐. 스커트.
한 대. 짝상 하나, 문 하나, 아니, 문 두 개. 왼쪽에 고철, 정면에 황금 양, 양문.
왼쪽에 고철?
네, 고철문.
형 여기 올려줘봐. 잠깐.
입구 아니에요, 입구?
어, 입구인 건지 확인해보려고. 이건데? 왼쪽에 고철? 어? 이게 상자방인가 설마?
근데 벽이 거꾸로 했던 것 같은데?
아, 여기 뭔가 네 개 쓰긴 아까운데 형들. 용광로 방에 뭐 없을 것 같은데. 여기 딱 하면 그냥 딱 용광로만 들어있거든요, 여러분.
용광 내는 걸 다 옮겼겠? 다른 집.
어?
아까 그 로켓이랑 십 퍼센트 그거 다 만든 거 아니야 얘네가? 이어서?
그건 잘 모르지.
로켓은 못 만들었을 것 같은데.
아, 로켓 말고 십 퍼센트. 아니 로켓 만들 수 있지. 우리가 첫날 여기 왔을 때 얘네는 집이 좀 어느 정도 컸었는데
엄청 컸어 얘네.
근데 이제 오늘 외벽 지었는데요?
외벽을 늦게 한 거겠지? 그냥? 형이 볼 때도.
로켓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얘네.
일단 나가자. 여기 템 정리해. 나무랑 이런 거 다 빼고. 야, 들어와봐. 그냥 길을 뚫자. 다 올려보내. 다 올려보내. 곡괭이질하게. 한 명 빼고. 아, 두 명 빼고 다 올려보내. 다 들어와서 곡괭이질해. 그냥 여기 바깥쪽으로. 여기 가자. 랜덤 스윗 돼 있는데 가자.
올라가십시오.
어, 거기 까, 거기 까. 그냥 거기 까. 도메니카 니가 까던 데 까.
나무 좀 많이 들고 온 사람?
오, 잠깐만, 총 좀 쏠게요, 총 좀 쏠게요.
곰, 곰 쏠게요.
나이스.
어, 쏘세요.
나무 좀 많은 사람?
올라가십시오.
나무 여기 안에 많다. 빨리 들어와라.
열 팩 깔아요, 열 팩.
많이 없는데 안에?
나 오천 개 있어. 야, 자, 줄게.
꽤 있어.
나 철 좀 줘, 나는.
네, 저 나무 좀 주십시오.
잠깐만. 바, 바깥쪽에 누구누구 있어? 티아스야 따라와봐.
저랑 우충이.
케, 케마. 너, 너, 라인아, 일로 와봐. 라인이, 티아스, 라인이 밟고 올라와봐. 형이랑 뭐 하나 확인하자. 아니다, 형. 아, 형을 올려줘. 요 위로. 오케이, 내려와서 곡질해줘. 야, 한 명만 일로. 아, 여기 문이구나. 그냥 입구네.
거기 짝상 있긴 하, 했어요. 별거 없겠죠, 뭐. 그쪽에.
아이템이 여기 있을까?
없을 것 같은데?
이거 왜 깨냐? 뻘짜지 말고 일로와.
아니, 우리랑 옆에, 옆에 집 한번 가봐요.
어, 형이 여기 한번 일단 눕혀봐. 천천히. 잠깐. 뺐어. 살려줘, 살려. 상자.
원,
어, 우리.
와우! 유황 한 줄. 유황 한 줄 반.
석궁.
와우.
이 정도면 감 인정해 주셔야죠, 형님들. 뭔가 여기에 유황이 들어있었을 것 같았습니다, 형님들. 유황이 일단은 본전은 뽑았어요. 씨포 두 개면 여러분. 일단 본전 뽑았습니다.
화약 돌리면서 가져가면 되겠다.
저 집으로 옮길게요.
나 주사기 좀 주고. 뭐라고?
저 집으로 옮길게요.
어, 집으로 옮겨.
한 주사기.
야, 진짜 여러분, 이게 다 개인 집들인가 진짜로?
라이나 곡괭이 없어?
그럴 수도 있어요.
어?
형, 근데, 그,
어.
연합일 수도 있어요, 연합.
아까 저기, 그 나무문 쪽에도도 걔 그쪽에서만 나오고 다른 쪽은 한 번도 안 보였잖아요.
음.
개인 집 같은데.
아, 개인, 개인 연합 아니에요?
아, 팀 연합인 것 같은데, 애들이. 그러니까 죽였던 애들도 다 닉네임이 달라요.
라이나 곡괭이 먹어 이거. 일로 와. 라이나.
Hello, it's me. 여기 있는 아이템 다 옮겨라.
아,
저 안으로. 고기도 옮겨, 고기도, 고기.
우레 형 어디 계십니까?
야, 나 잠깐만 여기 한번 눕혀볼래? 도메니카? 티아스 왜?
저랑 옆집 좀 가, 가- 한번 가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총으로 쏴 빨리. 손가락 살인마짓 하지 말고. 한 방 더. 나 살려줘봐. 여러분, 뭔가 삘이 여기에 아이템이 있을 것 같거든요. 또 여기 안쪽에? 야, 한 명이 누울 준비해봐. 여기 안쪽에 난 아이템이 있을 것 같아. 왜 이렇게 철저하게 방어돼 있지?
이쪽이요?
문이 막 이중으로 돼 있고, 심지어 이,
아, 이쪽이요?
써도 돼요, 소음기?
입구도 없어.
봤어.
어, 우충아, 너 바지 벗어봐.
이거요?
어. 뭐야?
상자, 뭐야, 여기 거긴데?
뭔데?
아닌가? 상자, 어, 여기 상자 많은데요?
몇 개 있어?
어,
통로가 딱 뚫려 있는데, 선반에 두 개랑 그냥 막, 아까 거기처럼 막 깔려 있어요.
아, 여기, 여기 반대편이었던데.
아, 잘못했다. 아니야, 문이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여기 뚫으면 되지. 어, 상자 나와.
라인님, 일로 와보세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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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예. 요거,
붕대, 고철광석 한 개.
라인님?
아, 씨팔.
저 여기 좀 눕혀주세요, 한번. 안에 좀 보세요.
와우, 붕대 많다.
어디, 어디가 눕는 게 좋
<laughs>
와우.
결국엔 손해. <laughs>
여기 눕혀줘요.
와우, 구데기.
이왕 먹은 거 다 날려먹었고요.
한 발 더. 어, 형님.
왜?
제가 놓은 쪽에 지금 상자 두 개 있는데요.
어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도어락 상자 있어요. 여기, 여기 딱, 라인님.
네가 어딘데?
여기, 여기, 바- 반대편 그거야. 반대편 이거.
총, 총 쏴도 돼.
돌? 돌집?
여기 바로 옆에 다른 용광로 집.
돌집? 그니까 돌이야, 철이야.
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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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
어, 나 한 바퀴 돌았는데 거기? 없던데 너? 너 안에 있니?
아, 위에 있어요, 위에, 위에. 이거 비비기로 올라올 수 있어요. 아니, 건너편, 건너편에서 뛰어오시던가.
아, 여기구나.
여기요.
노펜. 네.
여기 지금 봤는데, 도어락 상자 하나 있고, 다른 상자 하나 있고, 침낭 있었고, 그리고 반대편에 있어요.
어. 라야 나와라. 뭐라고?
반대편에, 아, 보니까 문 같은 것도 있었고, 여기요, 여기 제가 서 있는 곳. 누워보니까, 위에는 그 뚫려 있어가지고.
딱 그냥 도어락 상자 두 개?
도어락 상자 하나, 보고 하나는 그 면이 달라가지고 안 보였어요.
야, 일로 와봐.
어, 여기 떨어졌어.
아, 우춘아.
그냥, 아, 뭐,
오 층이지, 이거.
네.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까 거기 boosting 좀.
어디 떨어졌어 너 또? 아, 이 새끼 이럴 줄 알았어 또. 와, 씨.
야, boosting 좀.
야, 거긴 꺼내지도 못해. 천오백 대 때려야 돼. 천오백 대.
아니면 안에 들어가서, 라인님의 안에 들어가서 눕힌, 눕힌 다음에 그때 총이랑 같이 넣어주면 되지 않아요?
어디야? 일단 어딘데? 어이, 뭐야 사다리.
그 뭐, 뭐 어떻게 못해요?
저 그림 그리려고, 글, 글 쓰려고 생각했어요.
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뭔가?
야, 위에도 그냥 프레임으로 아무것도 없다, 맨 위에.
너 맨 위에 올라왔어?
아, 옆에 있잖아, 여기 옆에 건물. 기본도 옆에.
티아스야, 니가 누워본 데가 여기야?
예, 여기 있었고, 여기에, 여기 도어락 상자 하나랑, 여기 그냥 상자 하나 있고, 침낭 하나 있고, 저기 건너편, 이쪽에 문 있었어요. 반대편도 한번 누워봐야 될 것 같은데, 뭐 있는지.
티아스 감 믿는다.
아, 아니, 아니, 그냥 문, 도, 아니, 있었다는 거지, 저를.
여러분, 티아스의 감 믿겠습니다, 여러분. 제 잘못 아닙니다. 티아스 잘못입니다.
너라 깨자.
Wow! Wow, it's beautiful! Wow, 야, 돌, 돌도끼.
와우.
Oh, shit!
와우.
어, 십 호!
몇 개?
한 개.
아씨.
그냥 그래도 하나면 어딥니까?
뭘 하나면 어디야? 줘봐, 한 개 줘봐.
소총탄 백 개.
예, 여기 세 명에서 사는 집인가 본데, 여기는. 그리고 여기 밑에는 용광로일 거예요.
지금 빠진 사람 잭키야?
네.
아, 잭키. 은근 문제하네 이거. 열심히 하는데. 잭키 저거 어떻게 꺼내지? 지퍼 두 개 쓰자.
아, 제가 옷 벗고 갈게요.
아닙니다. 깨겠습니다.
라인님이랑 저 하나씩 있으면은 되지 않나?
안돼 안돼. 어떻게 올려?
두 개니까 그 가운데 문 하나 더 있던데?
어디 빠진 거예요?
아, 저기 한 개 있네.
아, 두 명이면 될 것 같은데?
그래, 옷 벗고 와줘라.
어디 빠진 거예요?
아,
그냥 편하게 죽인 다음에.
그냥 죽여서 나는
아니야, 두 명이면 나올 수 있어요.
야, 여기 한번 눕혀볼래? 나. 레,
더 쓰십시오. 살릴까요?
음, 살려봐봐.
까도 또 문이 있구나.
아우, 씨.
이쪽이거든요, 여러분.
라인님 와주시겠어요?
이거 여기 안 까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까도 또 문인 것 같던데.
감사합니다.
여긴가? 이건 것 같은데? 티아스야!
예, 형님.
형, 주사기 좀.
저도 하나밖에 없습니다.
도메니카 주사기 좀. 도메니카 일로와. 눕자.
Where?
바지, 저, 바지 벗어.
어, 개다. 경험치 많이 주네.
가운데 딱 서봐, 그냥 가운데.
감사합니다.
가운데에 서라.
혹시 모르니까 더 있어야지. 누구 또 빠질지도 모른다고.
있어?
황금문.
딴 쪽은?
우측에 황금문, 좌측에 뒤집어진 황금문. 저 왼쪽으로 누웠어요, 저.
형, 형, 여기 좌측, 좌측에서 누워볼까요?
여기는,
어, 거기서 한번 누워보자.
여기는 더 없을 것 같은데.
아, 여기 가운데 누워봐.
여기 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 뭐, 거기 뭐 있어 보이거든? 이게 그거야. 해, 그거, 여기 누워봐, 여기. 여기, 딱 여기. 이, 이 방. 아니, 그냥 여기 정, 옆으로, 여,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누워봐. 너 여기 못 봤지?
난 저 밖에 집이 더 맛있어 보이네.
네, 오른쪽, 여기 황금문, 황금문.
그 방금 오른쪽 방 안을 못 봤지?
오른쪽으로. 네, 방 안에 못 봤어요.
안 돼요. 저 이제 진짜 죽어요.
선반 있고요. 상자 세 개? 세 개, 세 개. 두 개, 세 개?